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퇴직연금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? 퇴직연금은 알면 든든한 노후자산이 되고 모르면 생각보다 적어서 실망하실 수 있어요. 오늘은 50대 이상 우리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퇴직연금 관리법 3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어렵지 않으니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따라해보세요. 첫 번째는 원리금 보장형만 넣지 말고 분산하기입니다. 대부분 원금은 꼭 지켜야지 하면서 원리금 보장형만 선택하시는데요. 문제는 물가가 오르면 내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결국 실질 수익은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퇴직연금의 일부는 채권형이나 주식형으로 조금이라도 굴려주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연금이 1억 원이라면 절반인 5천만 원 정도만 원리금 보장형으로 두시고 나머지는 채권형 3천만 원, 주식형 2천만 원 이렇게 나누시면 좋습니다. 너무 불안하시면 은행이나 증권사 직원에게 상담받아서 내 성향에 맞게 안전한 상품으로 추천받으셔도 괜찮아요. 두 번째는 수수료 낮은 금융사로 갈아타기입니다. 같은 수익이라도 금융사마다 수수료가 다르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예를 들어 같은 1억 원이라도 수수료가 연 0.5%냐 0.2%냐에 따라 10년만 지나도 수백만 원이 차이가 납니다. 방법은 간단해요. 먼저 지금 내가 맡겨둔 퇴직연금 수수료가 얼마인지 확인하시고 IRP 이전이라고 검색해보시면 은행, 증권사별로 수수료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나 각 금융사 앱에서도 쉽게 확인되니까 가족과 함께 앉아서 한 번만 비교해보세요. 마음에 드는 금융사가 있으면 전화나 앱으로 이전 신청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는 퇴직하면 연금으로 나눠 받기입니다. 많은 분들이 퇴직하면서 한 번에 일시금으로 찾으시는데요. 그러면 세금이 왕창 붙습니다. 반대로 연금처럼 10년 이상 나눠 받으면 퇴직소득세를 최대 30%까지 덜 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퇴직금이 5천만 원이라면 일시금으로 받으면 세금이 몇백만 원 나가지만 연금으로 나누면 그만큼 덜 내고 오래오래 쓸 수 있죠. 그래서 퇴직할 때 회사에 연금으로 받고 싶다고 꼭 말씀하시고 필요하면 금융사 상담을 받아서 내 상황에 맞게 수령 기간을 정해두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잊지 마세요. 퇴직연금은 그냥 두면 손해가 쌓입니다. 한 번이라도 내 돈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지, 수수료는 얼마인지, 분산은 잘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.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다시 말씀드릴게요. 첫째, 원리금 보장형만 두지 말고 분산하기. 둘째, 수수료 낮은 금융사로 갈아타기. 셋째, 퇴직하면 연금으로 나눠서 받기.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노후에 쓸 수 있는 돈이 훨씬 더 든든해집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엔 연금저축과 IRP를 합쳐서 세금 공제 더 받는 꿀팁도 쉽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같이 든든한 노후 준비해요. 감사합니다.